오늘 요걸 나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머릿속이 굉장히 심플해지고 면접관 입장에서 읽기가 쉬워져요. 그리고 뭐에서 질문을 할지도 찾기가 쉬워지는 겁니다. 자소서의 구조가 있습니다. 구조가 뭐죠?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자소서를 어떻게 씁니까? 자소서에는 뭐 여러 가지 문항이 있습니다. 어떤 문항들이 있을까요? 1번 뭐 제가 지금 뭐 필살기 얘기하니까 그죠? 필살기부터 얘기했죠. 필살기 문항 있죠. 두 번째 또 어떤 거 있습니까? 지원 동기, 성장 과정 뭐 이런 거 있죠. 요즘 뭐 잘 안 나오긴 하지만 제가 이거 없어질 거라고 수년 전부터 예측을 했었죠. 제가 보기엔 수준 있는 회사들만 얘를 다시 부활시키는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또 뭐 있을까요? 입사 후 포부는 뭐 지원 동기랑 조금 뭐 연결이 되겠죠. 성격의 장단점 이런 게 있겠죠. 근데 요즘 성격 장단점 많이 나오나요? 요 두 개는 요즘 거의 지금 사라지는 추세인데, 직무 관련 경험이 필살기죠. 여기에 뭐 성공, 그리고 실패, 그리고 뭐 직무, 산업 경험 다 들어가죠. 여기 필살기가 워낙 방대하니까. 그렇죠. 다섯 번째가 이제 최근 이슈 뭐 요런 정도가 있겠죠. 제가 보기에는 뭐 요 정도가 이제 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이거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자소서를 어떻게 그러면 작성을 할 거냐, 구조에 대해서는 제가 아주 심플하게 정리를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위에 뭐가 있어요? 소제목은 무조건 씁니다. 글자 수와 상관없이 무조건 씁니다. 소제목을 문항에서 두 번 이상 쓰는 건 어떤 경우죠? 1500자 이상일 때. 1000자 미칠 때는 그냥 소제목 하나로 다 퉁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 단락은 뭐예요? 3C입니다. 3C는 뭐죠? 배경에 대한 이야기. 어떤 배경이, 요 문항에 따라 다 연결이 달라져요. 그 다음이 뭐죠? 4P. 나의 액션이죠. 또는 나의 생각, 뭐 나의 결론, 이런 것들이 다 해당이 될 거예요. 그래서 소제목과 3C, 4P 이 세 가지 단락으로 모든 자소서는 그냥 끝내라. 어떤 문항이 됐건. 그럼 여기에다 뭘 집어넣을지만 우리가 이제 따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 좀 서운해하니까 맨 마지막에 한 줄 넣는 게 이제 인사이트죠. 인사이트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그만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마무리 좀 잘해보겠다고 인사이트를 막 모든 내용에 있어서 막 어떤 사람이 되겠다 입사 후 포부로 다 마무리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보기엔 그거 조금 불필요합니다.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길면 네 단락. 근데 지금 소제목과 인사이트는 각각 한 줄로 끝나죠. 그러니까 사실상 비중이 굉장히 없는 거야. 그리고 소제목도 결국은 뭐예요? 얘에 대한 내용이 how 플러스 result라 그랬죠? 근데 how와 result가 어디서 나와요? 4P에서 하나씩 끌어올리는 거야. 단어 두 개를 끌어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소제목이라는 건 또 4P가 완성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남는 건 뭐야? 자소서의 구성에서 이 모든 문항, 뭐 어떤 문항이든 상관없이 그냥 구성은 그냥 이 딱 두 개면 끝납니다. 3C와 4P. 그럼 이 3C와 4P를 문항에 맞게 어떻게 적용할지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지금 가이드라인을 지금부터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뭐 일단 제일 중요한 게 필살기니까 필살기 문항에 대해서부터 먼저 좀 알아볼까요? 지금 이게 한 분의 우리 체인지업에서 저랑 같이 트레이닝을 하고 계신 분의 사례입니다. 자, 지금 문단이 어때요? 지금 하나죠, 하나. 그러니까 어때? 지금 이렇게 딱 보니까 그쵸. 요약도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고. 그래도 소제목은 나름 되게 노력을 하신 것 같아요. How 플러스 result로 쓰려고 노력을 하셨어. 근데 지금 밑에 내용이 그냥 쭉 가니까 호흡이 너무 긴 느낌이 좀 들죠. 문단이라는 측면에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색깔을 좀 구분을 했어요. 여러분께 설명을 하려고 이런 내용들을 좀 3C와 4P를 다 집어넣는데 이걸 한번 빼볼게요. 지금 똑같은 경험에 똑같은 내용인데 구분을 나눈 것만으로도 다른 것들이 있죠. 자, 지금 요렇게만 보는 거하고 위에 내용하고 똑같은 건 어때요? 물론 이제 구성도 좀 달라지긴 합니다. 세부 내용은 왜냐면 3C 4P를 한번 들어갔다 나온 거기 때문에. 근데 단락을 어디서 구분할까? 어떻게 이거를 정리할 거냐? 결국에는 3C와 4P를 기준으로 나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또 하나는 뭐죠? 글자 수와 상관, 제가 지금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 글자 수가 상관이 있죠. 3C와 4P를 비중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4대 6 정도가 딱 좋아요. 했던 얘기를 막 너무 많이 하고 싶다 그러면 뭐 3대 7까지도 괜찮아요. 지금 비중도 딱 좋죠. 한 3.5 대 6.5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3대 7, 4대 6 사이 어딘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경이 들고 싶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배경은 결국에는 밑에 이 4P 요 부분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내용이란 말이죠. 그래서 요것만을 단락만 나눴는데도 호흡이 끊겨요. 그러니까 이거는 많이 읽어보시면 알아요. 인사팀 입장에서 면접관 입장에서 자소서를 내 것만 읽지 말고 다른 사람 거를 읽다 보면은 이게 지금 읽기가 어렵다. 아, 요거는 좀 생각보다 호흡이 딱딱 끊기고 잘 읽힌다. 요런 게 있어요. 근데 지금 내용을 보면은 배경이 어딘가에서 지금 딱 끊기거든요. 지금 이렇게 단락이 한번 딱 끊어지는 것만으로도 읽는 데 있어서 호흡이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거예요. 면접관 입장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단락을 나누는 거죠. 구조를 이렇게 소제목, 3C, 4P. 밑에 인사이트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끝입니다. 오늘은 요 구조를 여러분께 설명드리는 게 핵심 내용이에요. 오늘 요걸 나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머릿속이 굉장히 심플해지고 면접관 입장에서 읽기가 쉬워져요. 그리고 뭐에서 질문을 할지도 찾기가 쉬워지는 겁니다. 면접관에게 쉽게 질문할 수 있는 글을 주면 여러분들에게 유리할까요? 불리할까요? 아니, 나한테 질문 안 받는 게 제일 좋은데? 그런가요? 아니죠. 여러분의 경험을 가장 잘 검증해 주는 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면접관에게 질문을 받기 쉽게 또 여러분들의 가독성을 높여서 상대방이 여러분 글을 쉽게 파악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요게 이제 내용인데 그래도 한번 3C와 4P를 거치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봅시다. 고객 50여 명 조사를 통해 민원 감소 뭐 왔다 빵이지 뭐 최고죠. 근데 지금 민원을 감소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자, 이거 어때요? 이제 중복이죠. 사실 위에 소제목과 중복입니다. 당시 코로나19 지원금 뭐 지급일 지연으로 인해 민원이 발생했습니다. 수차례에서도 얼마나가 수치화가 됐으면 좋았겠죠. 민원 응대 시간이 모든 시간이 소요되어 직원들의 효율성을 저하시켰습니다. 이것도 수치화가 됐다면 더 좋았겠죠. 담당자들을 통해 기존 신청서 작성 방법 안내서는 봐야 분량이 너무 많아서 작성에 참고하기 어렵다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여기도 얼마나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봤다라면 어떻게든 숫자로라도 몇 시간 얼마나 복잡했는지 이런 내용이라도 들어갔다면 훨씬 더 좋았겠죠. 이를 해결하기 신청서 작성 매뉴얼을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정확히 따지고 나면 여기서 한번 끊어줘야 돼요. 여기까지가 배경이거든요. 3C. 그 여기부터가 4P인 거예요. 이를 해결해 작성을 했습니다. 1페이지로 모든 내용을 줄이기 쉽지 않았습니다. 차례 양식 수정을 만들어 팀장님께 허락을 받았습니다. 지금 내가 하는 액션들이 다 있어요. 그거 신청서 수정했으나 재접수율이 줄어 여기도 뭐 얼마나 줄었는지 있었다면 좋았겠죠.
혁신적으로 접수 기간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혁신적이라는 말은 굉장히 우리가 <laughs> 주의해야 될 그런 단어죠. 제작한 매뉴얼은 팀부에서 고객님이 잘 파악한 신청서 칭찬을 받았고 이달의 인턴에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잘했다는 얘기잖아요. 내용 자체는 너무 좋아. 근데 문단만 좀 나눠주고 내 핵심 내용에 숫자만 조금만 집어넣어도 전혀 다른 글이 되는데, 공공기관 인턴으로 근무 시 지원금 지급일 지연으로 15건의 민원이 발생했습니다. 아까 위에 거랑 지금 갑자기 느낌 막 달라졌죠. 200건의 기록을 분석한 결과 몇 개를 분석했는지 수치화가 됐죠. 신청서 제작성 반복으로 인해 접수가 늦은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30여 명의 담당자와 인터뷰하여 기존 신청서 작성 방법 안내서는 10페이지 분량의 줄글, 반복되는 내용이 많다는 점을 알게 됐습니다. 어때요? 위에 있는 내용과 지금 너무 다르죠? 아까 제가 위에서 이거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라는 내용을 3C에서 고객 분석, 자사 분석, 경쟁사 분석 이런 거 분석하다 보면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제 나눠지는 거예요. 뭐 나눠지는 내용을 그냥 글로 붙이면 굉장히 디테일해지죠. 그러면서 수치화도 자연스럽게 되고 내가 했던 액션도 정확하게 전달이 되죠. 쓸데없는 얘기가 다 빠지고 내가 했던 액션들로만 배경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4P로 넘어갑니다. 이제 내가 그래서 어떻게 해결했냐? 어떤 전략을 썼게 해결된 거냐? 요걸 이제 얘기하는 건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페이지로 작성된, 여기서 벌써 딱 비교가 되잖아. 여기 위에서는 지금 one page라는 게 극적인가요? 여러분 이제 보면 어때요? 한 페이지로 모든 내용을 왜 줄여야 되는지도 설명이 전달이 안 되잖아요. 한 페이지가 만약에 기존이 1.5페이지였어. 그러면 이 한 페이지로 줄인 건 의미가 없죠. 근데 위에서 수치화가 10페이지라는 숫자가 들어가니까 와, 10분의 1로 줄였구나. 이거 뭐예요? 생산성이 10배로 올라갔다는 얘기죠. 오, 10페이지를 어떻게 한 페이지로 줄였지? 이게 결론적으로 먼저 던져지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프로덕트죠. 실제 신청서를 예시로 활용. 4P에 대한 내용이죠. 100여 개의 컴플레인 내용 자주 하는 질문을 분석하여 오류 발생률이 높은 내용 위주로 예시 및 내가 했던 구체적인 액션. 그 결과 신청서 수정 횟수가 90%가 줄어 생산성이 올라갔죠. 2주 이상 소요됐던 접수 기간을 2주에서 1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아니, 공기업에서 이런 사람을 뽑고 싶겠어요? 안 뽑고 싶겠어요? 당연히 뽑고 싶은 거예요. 그 옆에 예시 안내서도 동봉했고 지원금 지급일이 지연되지 않아서 결론이 이거죠. 열평균 5건 이하로 감소했다. 야, 저 사람 뽑으면 우리 일 편하게 할 수 있겠네? 이런 생각 하겠잖아요. 이게 딱 봐도 그렇잖아요. 똑같은 경험인데 3C와 4P라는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하다 보면 얘가 됩니다.
Wake up, 넌 stand up, run. 두 눈 떠 걱정은 버려.